어서 트림해, 베니. 이 나부냥을 위해서.
오, 어서 해보렴. 괜찮아, 내가 있잖아.
빨리 트림 소리 좀 들려줘. 이제 어떡하면 좋지? 얘들은 전혀 트림할 생각이 없어.
다시 콩콩 뛰고 툭툭 두드려야 할 것 같아.
하지만 그건 벌써 해봤잖아.
그렇긴 한데 이렇게는 안 해봤지. 노래를 불러보자. 올라와.
와우!
세상은 소리로 가득해. 실로폰 소리, 재채기 소리. 하지만 때로는 우리에게 필요한 소리 단 하나지. 천둥보단 조용해, 새소리보단 커. 모두가 다 내는 바로 트림 소리.
트림 소리?
그래, 트림 소리.
어떻게 하는데?
지금 바로 보여줄게. 자, 해보자. 콩 뛰고 두드려
두드려.
두드려.
Oh yeah.
트림 시키려 하면 뭐 이렇게 하면 돼. 트림 시켜 차근차근 해봐. 일단 뛰는 것부터 위로 아래로 위아래로 뛰게 해. 따라해, 후회 안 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Oh yeah. 잘했어. 이젠 엉덩이를 쳐. 냥이 등도 두드려. 토닥 토닥. 그래, 바로 그렇게 두드려
두드려
두드려. Oh yeah. 자, 이제 마무리 함께 외쳐봐. 뛰고 치고 두드려 아기들 트림해봐.
우리가 해냈어.
콩 뛰고 두드려 두드려 두드려. Oh yeah. 트림을 시켰어. 방법은 알지. 바로 그거야. 트림 해봐.
에고 미안. 우와, 노래가 정말 효과가 있었다니. 고마워, 캣닙.
친구끼린 도와야지. 나랑 아기 실룩이야, 라기.
실룩 실룩 실룩. 이제 낮잠 잘 때가 됐나 보다. <laughs> 다시 냥이 돌봄기로 올라갈 시간이네. 너희 피곤해 보인다.
좋은 꿈 꿔. 나중에 보자, 냥이냥들아.
계속 올라갑시다. 냥이 돌봄 귀로.
드디어 요정들과 버섯 여왕은 보물을 나눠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야기 끝.
안녕, 나보냥.
이 아기들 모두 트림했고 낮잠 잘 준비도 다 됐어.
그렇다면 마침 아주 잘 왔어.
멋져버리다. 근데 어떤 아기가 어떤 침대로 가지?
어떤 침대가 아기 벼웅이한테 가장 좋을 것 같아? 둥지 침대지.
아주 편안하게 잘 맞아. 만들기 꿈꿔, 베니.
이건 아기 인어를 위한 조개 요람이야.
맞아.
어서 들어가렴, 귀여운 아기 컵케이크들아. <laughs>
아기 냥이콘한테는 부드러운 무지개 구름 침대지. 이제 자장가를 들려줘야겠지?